성탄 구일기도 아홉째 날, 성탄의 기쁨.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이 오십니다. 우리는 믿음과 희망의 불을 밝히며 주님이 오실 날을 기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천상 아기가 누우실 구유, 크나큰 사랑으로 엮어진 요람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사랑을 다해 구세주 예수님이 오심을 준비합시다. 주님이 오십니다. 하느님이신 분이 이 세상에 아기로 오시는 놀라운 성탄의 신비를 잘 맞이하기 위해 구일 기도로 우리의 마음과 몸을 준비합시다. 기도의 지향. 구세주 오심을 기다리는 교회를 위하여,
한 해를 보내면서 감사드리고 싶은 이들을 위하여,
모든 가정의 성화를 위하여,
병고를 겪는 이들을 위하여.
이외에 청하고 싶은 지향을 주님께 말씀드립시다.
우리에게 오실 주님을 어서와 경배하세. 기뻐하라 시온의 딸이여, 즐겨하라 예루살렘의 딸이여. 보라 주님 오시니 그날 그 옥신빛 빛나며 산은 감미로움을 내고 젖과 꿀이 흐르는 언덕에 예언자 오시어 예루살렘 세우시리라. 우리에게 오실 주님을 어서와 경배하세. 보라 다윗 가문에서 나시어 목좌에 앉은 천주시며 사람이신 자를 너희는 보고 진심으로
기뻐할지어다. 우리에게 오실 주님을 어서와 경배하세. 오라, 이스라엘의 성자 왕관을 쓰고 오시리니 나의 보호자이신 주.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부터 바다에 이르기까지, 강에서부터 세상 끝까지 이르리라. 우리에게 오실 주님을 어서와 경배하세. 오라, 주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우리에게 오시리니 만일 조금 늦더라도 오실 것을 기다리라. 우리에게 오실 주님을 어서와 경배하세. 주는 목장에 내리는 비처럼 그날엔 정의가 흥하고 평화는 풍부히 넘쳐 흐르리라. 세상의 모든 왕이 주 앞에 굴복하며 모든 백성은 저를 섬기리라. 우리에게 오실 주님을 어서와 경배하세. 우리 위에 한 아기가 탄생하였으니 강력한 천주라 불리리라. 그는 조상 다윗 어좌에 앉아 그 나라를 다스리며 통치권은 그의 어깨 위에 있도다. 우리에게 오실 주님을 어서와 경배하세. 천주의 도읍인 베들레헴이여, 내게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 탄생하리니 그는 영원의 날부터 탄생하였고 온 세상은 그에게 찬미를 드리며 그가 올 때부터 지상에는 평화가 있으리라. 우리에게 오실 주님을 어서와 경배하세. 내일 세상의 죄악이 소멸되리니 세상의 구세주께서 우리를 다스리리라. 주 우리 곁에 계시니 어서와 경배하세.
성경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루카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아우구스투스 황제에게서 칙령이 내려 온 세상이 호적 등록을 하게 되었다. 이 첫 번째 호적 등록은 퀴리니우스가 시리아 총독으로 있을 때에 실시되었다. 그래서 모두 호적 등록을 하러 저마다 자기 본향으로 갔다. 요셉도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 고을을 떠나 유다 지방 베들레헴이라고 불리는 다윗 고을로 올라갔다. 그가 다윗 집안의 자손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자기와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 등록을 하러 갔는데 마리아는 임신 중이었다. 그들이 거기에 머무르는 동안 마리아는 해산날이 되어 첫 아들을 낳았다. 그들은 아기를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누였다. 여관에는 그들이 들어갈 자리가 없었던 것이다. 그 고장에는 들에 살면서 밤에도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이 있었다. 그런데 주님의 천사가 다가오고 주님의 영광이 그 목자들의 둘레를 비추었다. 그들은 몹시 두려워하였다. 그러자 천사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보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오늘 너희를 위하여 다윗 고을에서 구원자가 태어나셨으니 주 그리스도이시다. 너희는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게 될 터인데 그것이 너희를 위한 표징이다.
말씀에 대한 응답으로 시편 기도를 바칩시다.
하늘과 땅은 즐겨 용약하며 산들은 노래를 부르라. 산들은 즐거움에 언덕들은 기쁨에 넘치라. 우리 주께서 오시어 괴로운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하늘은 이슬을 내리고 구름을 의인의 비같이 내려보내고 땅은 열리어 구세주가 나게 하라. 주여 우리를 기억하사 구원을 가지고 우리를 찾아주소서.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보이시어 구원을 베푸소서. 주여 광야의 바위에서 시온 땅의 산까지 세상을 다스릴 어린 양을 보내소서. 주여 우리를 구하러 오소서. 당신 얼굴 보이시면 구원을 얻겠나이다. 주여 오시어 평화 가운데 우리를 찾아주소서. 온전한 마음으로 주 앞에서 즐기겠나이다. 그것은 우리가 세상에서 당신의 길을 알고 당신 구원이 모든 민족에서 알려지기 위함이로다. 주여 우리가 구원을 얻도록 당신 힘을 일으키려 오소서. 주여 빨리 오시어 당신 백성의 죄를 용서하소서. 구하오니 당신은 하늘을 열고 오소서. 모든 산은 당신 앞에서 부서지리다. 게루빔 위에 앉으신 주님, 오시어 당신 얼굴을 보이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바오로 가족 수도회 설립자이신 야고보 알베리온의 신부님의 말씀을 들읍시다. 예수님을 마음에 초대하고 그분의 신비스런 탄생을 생각합시다. 그리스도의 오심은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 안에 신비적으로 오시고 구유 안에 아기로 오시며 마지막 날 최후의 심판을 하러 오십니다. 우리를 찾아오시는 주님을 잘 맞이하고 따르며 그분의 거룩한 뜻을 잘 실행하도록 우리 의지를 정화합시다. 주님의 은총을 가로막는 자애심과 세속적 가치관에서 벗어나도록 노력합시다. 가난하고 겸손한 아기로 오시는 구세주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의 구유와 갈바리아에서 드러난 하느님의 사랑보다 우리를 드러눕히는 아름다운 신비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구유에 누워 계신 아기 예수님의 사랑을 묵상하며 뜨거운 감사와 사랑을 드립시다. 구원자 하느님께 대한 사랑만이 우리가 살아내야 할 유일한 덕입니다. 하느님의 뜻과 그분께서 기뻐하시는 것만 생각합시다. 우리 자신을 믿지 말고 인간적으로 끌리는 것에 가치를 두지 말며 순수한 사랑으로 주님을 섬기도록 합시다. 오로지 하느님만을 사랑하고 천국을 위한 일에만 마음을 쓰도록 합시다. 교만과 게으름에서 벗어나 겸손과 순종의 마음으로 사는 은총을 청합시다. 주님만이 우리의 모든 것을 차지하시도록 거룩한 구유 앞에서 기도합시다. 우리를 위해 세상에 오신 구세주께 감사드리며 이웃과 함께 거룩한 성탄의 기쁨을 나누도록 합시다.
찬미가를 부릅시다.
어둠 뚫는 밝은 소리 악몽 사라지게 하네. 예수 높은 곳에서 오니 우리 용서 빌지어다. 어린 양은 무상으로 우리 빚을 갚기 위해 보냄을 받으셨도다. 동해 눈물 빌지어다. 창조주 종의 몸 취하여 그가 만든 자 잃지 않고 자기 육신으로 우리를 구원하려 하심이라. 조찰한 모친 태중에 하늘의 은혜 내리사 남자 모르는 동정녀 전주성자 잉태하다. 순결한 동정녀 품 안에 전주의 성전 되고 허물 없으신 동정녀 전주성자 잉태하다. 성부와 외아들 성자께 영광이 있어지이다. 위로자신 성령께도 영원 무궁 이르도록. 아멘. 태양이 하늘에 떠오를 때 지붕에서 나오듯이 만왕의 왕이 성부께서 나오심을 우리는 보리라. 내 영혼이 주를 찬송하며 나를 구하신 하느님께 내 마음 기뻐 뛰노나니 당신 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로다. 이제로부터 과연 만세가 나를 복되다 일컬으리니 능하신 분이 큰 일을 내게 하셨음이요 그 이름은 거룩하신 분이시로다. 그 인자하심은 세세대대로 당신을 두리는 이들에게 미치시리라. 당신 팔에 큰 힘을 떨쳐 보이시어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도다. 권세 있는 자를 자리에서 내치시고 비천한 이를 끌어올리셨도다. 주리는 이를 은혜로 채워주시고 부유한 자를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자비하심을 아니 잊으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으니 이미 아브라함과 그 후손을 위하여 영원히 우리 조상들에게 언약하신 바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태양이 하늘에 떠오를 때 지붕에서 나오듯이 만왕의 왕이 성부께서 나오심을 우리는 보리라.
기도합시다.
오 주님, 않고 빨리 오시어 당신 자비에 의탁하는 이들이 당신 오심으로 위로를 받을 수 있도록 천상의 은총으로 저희를 도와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